악한 자에게는 더 악하게, 선한 자에게는 더 선하게 하는 것을 자신의 신념으로 여기며 사는 영철이는 나는 솔로 출연 이후 네티즌으로부터 평생 솔로라는 걱정과 조롱이 동시에 섞인 별명을 얻게 되었는데, 이와는 반대로 사실은 결혼을 미치도록 하고 싶어하는 남성 출연자이다. 방송에 출연하여 다른 여성 출연자에게 난 가슴으로 이야기하고 가슴이 시킨 대로 한다, 머리로 계산하지 말라 등 남다른 자신의 신념을 상대에게 일방적으로 강요했는데, 현재 카카오톡 아가영철단이라는 오픈 채팅방에서 과거에 영철이가 복수의 여성을 상대로 노빠꾸 상남자식 고백을 했다는 박제 기록과 함께 당시 여성들이 SNS에 쓴 심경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처럼 끊임없이 이슈가 발생하는 중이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는 아가영철단이라는 동일한 이름의 단체 카톡방이 두 개 있는데, 두 방 전부 영철에게 관심이 많은 사람의 모임으로 비밀번호가 걸린 카톡방은 진짜 영철이가 참석하고 있다고 한다. 방의 개설 목적은 영철이를 걱정하고 위로해주기 위해 일종의 팬그룹 형식으로 만들어졌는데, 초창기 영철의 논란에 대해 대책회의 형식으로 진행되었으나 지금은 영철이 불러일으킨 이슈를 공유하는 수준이고, 종종 영철의 성격이나 행동이 개선되기를 바란다며 영철의 행동을 비판하고 갑툭튀 참 조언하는 유저들을 분란조장이라는 이유로 강퇴하며, 그런 일이 잦아지자 방장이 비밀번호를 설정하여 추가 인원의 유입을 막는 등 현재 일부 유저만을 위해 한시적 폐쇄 형태로 운영되고 있다. 영철은 종종 채팅방에 등장하여 서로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요라고 팬들을 달래기 위해 가슴이 시키는 대로 말을 하고 있다고 한다. 영철이는 김연아에게 악성 댓글을 남겼다는 논란에 휘말렸는데, 과거에 김연아에게 살쪘다 크크 라는 당사자가 인정하기 힘들 수 있는 무례한 댓글을 남겼었고, 팬으로서 좋아하고 동생이니 편하게 얘기한 것이라며 살이 쪘으니 좀 쪘다고 얘기한 것뿐이라 해명하면서도 자신의 지인들은 논란에 빠진 자신을 걱정하고 있기에 자신의 지인들을 위해서라도 악플단 네티즌들의 IP를 찾아 고소하겠다, 알겠냐? 라고 자신의 방송에서 말한 적이 있는데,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지 못하고 방송에서 언급한 대로 가슴이 시키는 대로만 말하는 언행일치를 시전하여 인터넷에서 논란을 일으켰다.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장보러 가는 길 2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게재했는데 안전벨트를 매지 않은 채 운전했다고 한다. 특히 톨게이트 너머 고속도로까지 안전벨트를 매지 않고 50분간 운전을 한 영철이는 방송 중에 네티즌들의 지적을 받았는데, 방송 끝까지 지적하는 시청자를 쌩까며 벨트를 매지 않고 운전하는 가슴이 시킨 대로 행동하는 노빠꾸 상남자를 보여주었다. 28일 새벽 한 커뮤니티에 영철 문제 행동의 공통점은 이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는데, 내용인즉슨 타인과의 관계 형성에는 과정이 필요한 법인데, 영철은 타인과의 관계 형성 시 중간 과정을 생략하고 혼자만 완성된 친밀감, 혼자서 결정한 관계를 중심으로 상대와 교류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렇게 추정된 영철의 MBTI는 ESTP라고 하는데, ESTP는 브레이크 고장난 연애 직진러라는 해석이 있다. 영철이 연예인에게 단 댓글들을 살펴보면 이해가 빠르다. 영철이는 방송 중에 유명 연예인들의 SNS를 돌아다니며 용기 있게 무례하게 댓글을 남기고 다녔는데, 장동민에게는 난 네 팬인데 너도 나 좀 좋아해주라 라며 용기 있게 말한다 를 시전했고, 이어 영철이는 귀염둥이 동민 친구 같은 동갑이야 말 놓을게 라고 일방적인 댓글로 친구 관계를 먹어버렸다. 또한 가수 이영지와 배우 김정은 인스타그램에 남긴 댓글 역시 네티즌들 눈에 포착되었는데, 이영지의 인스타 게시물에는 영지야, 오빠 나오는 거 시간 되면 방송 봐주면 고마워. 힘내고 화이팅. 영지가 인기가 많으니까 이라며 반말투의 댓글을 남겼고, 김정은 인스타그램 게시물에도 정은 누나, 저 매주 수요일 저녁 방송에 저 나옵니다. 편하게 웃으면서 봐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라는 댓글을 남겼다. 그 외에도 징맨 황철순, 보이스트롯 우승자 박세욱, 네티즌들은 진짜 지인이 맞는지 의심된다고 한다. 네티즌들은 이와 같은 영철 행동을 두고 영철이가 반말을 매우 싫어하는 정상수에게 반말로 댓글을 남겨보면 끝내줄 것 같다는 반응과 함께 프리랜서 출신 출연자답게 나는 솔로 홍보를 알아서 해주고 있어 담당 PD는 행복하겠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한다. 현재 프리랜서 경호원을 직업으로 삼고 있으며 부동산도 같이 하고 있다고 하는 영철이는 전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삼성전자, 롯데, 강북, 삼성병원 등 한 직장에 오래 다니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고 한다. 직업군인으로 707 특임대 출신이라고 하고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고 할 만큼 707 특임대 출신에 대한 자부심이 매우 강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네티즌들은 707 출신답게 070 무료 전화로 여성들과 전화 미팅을 많이 해보면 좋겠다라는 의견들도 내놓고 있다. 방송에서 밝힌 보유재산으로 강원도의 300평, 세종시의 700평의 부동산이라고 했는데 재개발 건축이 될 날을 기다리고 있는 듯하다. 끝.